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필도입니다. 오늘 함께 해볼 코인 바로 이 봉크코인인데요. 지금 이 봉크코인은 유월 말부터 시작한 상승 랠리로 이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무서운 폭등 랠리를 보여주면서 단기간 안에 영 점 영오삼 라인까지 달성했었던 이 봉크코인입니다. 오늘도 약 거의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, 지금 갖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은 곧 크나큰 조정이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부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제가 오늘 가져온 정보에 따르면 이 봉크코인 현재 위치에서 이 신규 세력들의 추가적인 진입과 더불어 이 재단에서 발표한 공식 자료를 토대로 한 번 더 대형 슈팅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금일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주 토요일, 그러니까 십구일까지 최소한 이 봉크코인이 영 점 영구일팔 부근까지 이 단가를 강제적으로 맞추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, 조금 이따가 같이 자료를 확인하게 되시면 전부 아실 테지만 모두 다 이 공식 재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근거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지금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. 제가 금일 가져온 자료는 이 봉크코인 재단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자료로서 lockup 해제 날짜와 토큰 소각 일정 등을 가져왔는데요. 공식 재단에서 이 해당 자료를 일부 소수 인원들에게 공개한 이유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봉크코인 재단 측에서 이 가격대의 유지 및 이 지속적인 상승 랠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세력들과 함께 최후의 수단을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입수한 이 봉크코인의 재단 자료 같이 보시면서 일정이나 정확한 가격대 및 매수가 매도가까지 같이 소통하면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이 분 정도만 지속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가져온 자료 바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lockup이라고 코인 하시는 분들 전부 아실 겁니다. 모든 코인들은 이 lockup이라는 게 존재하는데, 이 코인을 발행한 재단에서 이 대량의 물량을 시장에 푸는 것을 코인 lockup 해제라고 하고, 이 시장에 대량의 물량이 풀리면 당연하게도 이 코인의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. 또한 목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 소각도 진행하고 있는데, 이는 코인의 희소 가치를 높여주면서 이 코인의 가격을 효과적으로 올리기 위해 이 재단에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간단하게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 중에 제가 많은 코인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기밀 자료를 입수하였는데요. 이 자료는 이제 해외 crypto 투자사, 이 대주주들에게만 공개되는 기밀 자료로 코인을 발행한 각각의 재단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lockup 수량, 해제 일정, 또 해제 일정에 맞춰서 얼마나 수량을 풀 건지 이십오 년도 추후 일정 요약까지 전부 되어 있습니다. 어, lockup 해제가 되면은 코인 가격이 떨어질 텐데 코인 가격이 언제 떨어지는지 알아서 뭐하냐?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이 재단들은 이 lockup 해제 전, 그러니까 물량이 풀리기 전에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이 세력들과 합세해서 의도적으로 이 가격을 펌핑시키면서 이 급등세를 보여줍니다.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만 있다면 이 lockup 해제 전에 매수를 진행하고 일정에 다가올 때쯤 다시 매도를 진행하시면 짧은 기간 내 폭발적인 수익을 실현시킬 수가 있고, 이 현물 거래뿐만 아니라 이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은 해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하셔도 되겠습니다.
하지만 이 자료는 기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 이 해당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요약을 해서 드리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분들에게 한해서 자료를 통째로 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자료를 통째로 받아보실 분들은 이 유출 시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외부 공개는 절대 금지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저도 많은 분들에게 이 자료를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 오늘 시간 기준으로 약 삼백 분에게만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. 문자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코인의 이름이나 뭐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 코인명을 알려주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중에 이 해당 코인의 자료를 찾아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모든 코인들의 자료를 전부 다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문자 주시면 바로 확인해서 하나하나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, 다른 유튜버나 이 코인 투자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전적으로 막대한 금액을 요구한다거나 아니면 뭐 특정 사이트 가입해서 진행해달라 이런 경우도 많은데, 저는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딱 삼백 분에게만 전송해드릴 예정입니다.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도 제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해서 이 댓글로 뭐 좋아요나 구독 눌렀습니다 이렇게 말씀해주시면은 그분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에 자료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제가 문자를 보낼 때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. 이 문자바다 사이트는 뭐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 검색하셔도 바로 나오는 사이트로 일체 조작이 없는 그런 화면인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사비를 들여서 단문, 장문 각각 만 팔천 건, 삼십이만 건 이상씩 제 개인 사비를 들여서 충전해서 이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. 자, 칠월 육일 날 보내드린 메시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제목 장필도 오늘의 추천 코인, 이 발송일 보시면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육일 아침 일곱 시 사십칠 분에 보내드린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벌써 받아보신 분들이 천백이십칠 분이나 계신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. 제가 칠월 육일 날 추천드린 이 크로노스, 이렇게 매수가는 백십 원 부근, 손절가는 구십오 원, 이 투자 비중까지 이렇게 잡아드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목표 상승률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천백 분이 넘는 분들에게 모두 이 메시지 전송이 성공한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요. 그러면 제가 이 칠월 육일 날 아침 일곱 시에 추천드린 이 크로노스가 어떻게 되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추천해드린 이 칠월 육일 아침에는 그렇다 할 움직임이 아직 없는 상태였는데, 제가 직접 조사하고 이 발굴해낸 자료를 통해 이 크로노스의 폭등 랠리를 예측하였고, 하루 정도 잠잠하다가 바로 그 다음날 칠월 팔일 오후 한 시부터 이렇게 삼십 퍼센트가 훌쩍 넘는 이 무서운 폭등 랠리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목표 상승률은 약 삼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대략 삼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니까 이 욕심내지 않고 제가 말씀드린 상승률에서 정확하게 매도하신 분들은 이 크로노스의 퍼센트대로 수익을 보셨을 거고, 혹시나 조금 더 오를 것 같다라는 생각에 지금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팔아도 제가 말씀드린 칠월 육일보다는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계실 겁니다.
여러분들도 이 하단에 보이시는 이 장필도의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어떠한 금전 요구나 특정 사이트 가입 권유 절대 없이 바로 문자로 안내 메시지가 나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한시적으로만 진행 중이고 추후에 유료로 변동된다 하더라도 이미 안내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쭉 무료로 타점 안내가 나갈 예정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올린 영상을 확인하시면은 이 피씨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밑에 더보기가 있을 거고, 이 모바일로 확인하신 분들도 똑같이 이 더보기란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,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 이 제가 올린 이 무료 에스엠에스 전송 바로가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저한테 바로 문자를 전송시킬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